다항식이라는 거는 항끼리 요렇게 더한 식입니다. 항을 요렇게 여러 개 더한 거를 다항식이라고 하고요. 항을 두 개만 더해도 다항식이고 항이 하나만 있어도 다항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있는 요 항을 단항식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항이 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항이란 건 뭐냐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수를 3, 문자를 A 라고 하고요. 요 두 개의 곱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했으니까 곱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3a가 되죠. 요렇게 생긴 게 항입니다. 숫자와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 요게 항입니다. 요게 항. 그러면 마이너스 3y 요런 것도 항이 될 수 있고 23ab 요런 것도 항이 될 수 있고 마이너스 3 숫자만 있는 것도 항이 될 수 있고 문자만 있는 것도 항이 될 수 있습니다. 숫자만 있거나 문자만 있는 거는 곱하기가 없는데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기 곱하기 1 넣으면 되죠. 곱하기 1 넣으면 되죠. 자, 그리고 2분의 a 같은 경우는 2분의 1 곱하기 a 어때요? 숫자랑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 맞죠? 그러면 2분의 a는 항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a분의 2는 과연 항일까요? 얘는 2 곱하기 a분의 1로 바꿀 수 있고 또 a분의 1 같은 경우는 1 나누기 a로 바꿀 수 있습니다. 분명히 곱으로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나누기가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a분의 2는 항이 아닙니다. 결론만 말하면은 문자가 분자에 있으면은 항이 맞고요. 문자가 분모에 있으면은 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문자가 분모에 있는 요런 식이 포함된 항이 있다면 그거는 항이 아니기 때문에 다항식도 아니겠죠. 자, 그러면 항들을 덧셈으로 연결을 해서 다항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0x라는 항이 있을 수 있고 또 7x제곱 y라는 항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2xyz라는 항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마이너스 4라는 항이 있을 수 있고 마이너스 y라는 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끼리 덧셈으로 연결을 한 다음에 이 식을 자연스럽게 정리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20x 플러스 7x제곱 y 플러스 2xyz 마이너스 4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자, 그렇게 다항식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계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문자 앞에 붙어 있는 요 숫자를 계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 마이너스 20 같은 경우는 문자 x의 계수가 되는 거고, 요 플러스 7 같은 경우에는 x제곱 y의 계수가 되는 거고, 요 플러스 2 같은 경우에는 xyz 앞에 붙어 있기 때문에 xyz의 계수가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4 같은 경우에는 문자가 없기 때문에 얘는 계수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요걸 봤을 때 y의 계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앞에 마이너스만 있는 걸 봐서는 숫자가 1이어서 생략이 된 경우거든요. 그래서 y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참고로 계수를 말할 때는 자기 앞에 붙어 있는 요 부호는 자기 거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문자가 안 붙어 있던 요 수 있죠. 아무 문자도 없이 그냥 수만 있을 때 얘를 우리는 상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항을 여러 개 더하면은 다항식이 된다고 했는데 항이 하나만 있어도 다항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항이 하나만 있을 때는 얘를 단항식이라고도 불렀어요. 단항식의 예를 들어보면 4x제곱이라는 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얘를 단항식이라고도 할 수 있고 다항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10, 수만 있어도 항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얘는 단항식이 됩니다. 다항식도 되고요. 그 다음 2분의 3y, 얘도 우리 아까 항이라고 했죠. 문자가 분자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단항식이라고도 하고 또 다항식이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차수와 1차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